레버리지 수익을 극대화하는 매력적인 도구처럼 보이지만 잘못 사용하면 엄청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왜 레버리지를 조심해야 할까요? 일. 손실 확대. 수익뿐 아니라 손실도 배로 불어납니다. 작은 하락에도 원금의 상당 부분을 잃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순식간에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경우 손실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이. 강제 청산 위험. 담보 가치가 하락하면 강제로 청산될 수 있습니다. 특히 레버리지 비율이 높을수록 작은 변동에도 강제 청산될 위험이 커집니다. 강제 청산은 투자 원금을 모두 잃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삼. 심리적 압박. 높은 레버리지는 투자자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작은 손실에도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잘못된 판단을 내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결국 감정적인 투자로 이어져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사. 예측 불가능한 시장. 시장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철저히 분석해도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예측이 빗나갔을 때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을 가져옵니다. 특히 급변하는 시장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오. 복리 효과의 함정. 수익이 날 때는 복리 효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지만 손실이 날 때는 복리 효과로 손실도 빠르게 불어납니다. 특히 장기 투자 시 레버리지 사용은 위험성을 더욱 키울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 사용 시 주의사항. 자신의 투자 경험과 위험 감수 능력을 고려해야 합니다. 높은 레버리지 비율은 피해야 합니다. 손절매 원칙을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충분한 공부와 경험 없이 레버리지를 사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신중하게 사용하지 않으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